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월 이십이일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이고 이미지스 지금 차트 보시면 이 상승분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서 종가 마감을 했죠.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은 이제 차트인데 기존의 저항에 맞던 라인이 대략적으로 천사백 라인이에요. 그리고 이 구간을 돌파하자마자 볼륨량이 터져주면서 큰 상승이 나와줬죠. 어, 내일 이 천사백 라인을 한 번 더 retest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. 이 평선 라인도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터치하고 캔들이 여기 위에서 좀 마감을 해준다면 이 하락분을 좀 어느 정도 반납을 하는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. 여기 라인을 밑에서 마감을 한다면 다시 한번 여기 하단부 라인까지 도달을 하겠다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종가 마감을 이 위에서 해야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지금 사백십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봐드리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